안녕하세요, 프라시아전기. 이번엔 주문각인사 스킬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기본 스탠스는 원소 스탠스를 취하고 있고 충전과 기류 특화 스탠스로 나뉘어집니다. 원소 스탠스의 주요 공격 능력은 강력한 피해를 광역으로 줄 수 있다고 하네요. 대표 스킬로 주문각인창이라는 스킬이 있는데 상황에 맞게 불의 원소를 각인을 활성화시키거나 얼음 원소 각인을 활성화시킬 때 화염창, 얼음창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눈여겨볼 스킬은 유성낙하, 눈보라 스킬이 있는데 유성낙하 같은 경우는 불타는 별의 파편을 떨어뜨려 피해를 주고 화상을 입힌다고 해요. 이 화상 효과는 지속적으로 적에게 피해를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눈보라라는 스킬은 적에게 피해를 주면서 동상에 걸린다고 합니다. 이동속도 감소, 공속 감도 효과를 얻을 수 있겠네요. 보시는 것처럼 불원소 각인, 얼음원소 각인을 통해서 속성별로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 같아요. 그리고 마력의 파동이라는 스킬인데 이름처럼 파동을 주면서 광역으로 데미지를 주는 스킬인 것 같습니다. 마법 계열은 좀 더 아키룬 성장 시스템이 좀 기대가 되는데요. 유성낙하, 아까 화상을 주는 스킬이었죠. 최대 전설까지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업그레이드 하실 때마다 유성이 떨어지는 횟수와 그리고 반경, 그리고 맞는 사람까지 점점 업그레이드가 되네요. 마력의 파동이라는 광역 스킬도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광역 추가로 업그레이드 되고 두 가지 갈래로 업그레이드 되네요. 화상 아니면 동상 두 가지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특화 스탠스인 충전 스탠스 알아보도록 할게요. 충전은 이름처럼 아군을 치유하고 회복하는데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회복 계열 같습니다. 여러가지 회복 스킬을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전류 방출이라는 딜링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딜도 가능한 클래스인 것 같습니다. 정화의 빗물이라는 스킬은 아군의 해로운 효과를 해제해주네요. 아키룬 스킬 성장 시스템에서 상세 내용을 좀 보면 이 집중치유 스킬은 너무 멀어지면 스킬이 취소가 되는 것 같아요. 반경이 팔 미터인데 이게 점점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치유량이 증가되고 영웅까지 업그레이드 된다면 반경이 팔에서 십 미터까지 업그레이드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딜링 스킬인 제압의 번개라는 스킬이 있는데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타격을 좀 더 준다거나 데미지가 증가한다거나 밑에 설명 보시면 엠피 회복도 있는 걸 보아서 어느 정도 엠피가 많이 소모되는 스킬 같습니다. 그리고 기류라는 특화 스탠스인데요. 이 특화 스탠스는 적을 좀 많이 까다롭게 하는 디버프 효과를 좀 많이 부여한다고 해요. 전체적으로 지속적으로 피해를 주면서 광역 피해를 주는 스킬들이 보이는데 이 소소리 바람이라는 스킬은 스킬은 성장 시에 위력도 증가하면서 최대 이 점 오 미터까지 적을 밀어내는 스킬 같아요. 기압폭발이라는 스킬은 목표 대상에게 피해를 주면서 방어력이 감소하고 회복을 방해하는 효과를 받는다고 합니다. 다양한 디버프를 주는 스킬 같습니다. 그리고 용오름이라는 재밌는 스킬인데 적 한 명을 용오름에 가둬서 전투에서 제외시키는 이런 효과를 갖고 있나봐요. 근데 이 정도 디버프의 효과인 걸 보아서 여기 스킬 테두리를 보면 빨갛죠. 최소 영웅 등급 이상부터 이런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바람장벽이라는 스킬 내용을 좀 살펴보면 적 주변에 장벽을 설치하는 것 같은데 그 안에 있으면 지속적으로 피해를 입고 오래 있을수록 좀 더 데미지를 입는 것 같습니다. 빠르게 그 안을 벗어나야 되는 그런 스킬인 것 같아요. 내용 보시는 것처럼 체류 시 피해량 증가, 체류 시 이동속도 감소율 증가인 거 보면 이 장벽을 빠르게 벗어나야 되는 그런 스킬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주문각인사 클래스 한번 알아봤고요. 추가적으로 프라시아전기에 있는 재밌는 영상 만나고 싶으시다면 구독 잊지 마시고요. 점프 후원코드를 입력하시면 다양한 뽑기와 쿠폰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로 오셔서 후원코드 등록 한번 등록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